저런 애를 집어넣어.
엄청 어둡다.
그래? 별로 안 어두운 것 같아.
내가 구석에 있어서 그런가?
밝은데요, 오히려?
그래요?
어, 밝은데.
어.
십 대 살인마.
누가 밝은 썼어?
아니, 아무도 안 썼어.
뭐라고? 신캐라고?
십 대 살인마, 아니, 그, 시- 새로 나온 애가 십 대 살인마라고.
세 명이나 같이 있어.
일로 와.
좋았다.
나만 남고.
안 좋았다, 안 좋았다, 안 좋았다.
아!
안 좋았다.
<laughs>
누가 까마귀 쫓아냈어.
존나 혼비,
으, 나야, 왜 해?
존나 혼비백산. 작은 배 돌리실 분.
종구네?
응.
벌써 높네?
끌려간다.
머리 박아라! 머리 박아라! 머리 박아라! 머리 박아라!
<laughs> 효과는 미미했다.
이제 일로 오겠네?
어, 저기 있네. 오네.
그로 가나?
오는 것 같은 느낌이.
아무나 구해라. 구할 사람?
안 오나? 내가 먹을게. 나 빌시 있거든? 살인마 주변에 없는 것 같은데?
그게 돼요, 이거? 어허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
아니, 아니?
<laughs>
어니, 어니, 어니언?
어니언.
어니언 치킨?
어니언.
어?
어?
어니언?
어니, 어니?
이,
<laughs>
이. <laughs>
전떡. <laughs>
저거 구할 사람.
저거?
어, 저거.
<laughs>
저거라니!
저거. 에이,
빨리 저거 좀 구해와봐, 누가.
아무도 안 구함?
내가 간다, 그러면.
내가 제일 가깝나? 흑비가 내가 제일 가깝나?
아니, 뛰어오고 있는 사람 말고.
나, 나 다 왔다.
으, 나 또 왔다!
어?
치료, 치료! 지금이다.
오, 뭐야. <laughs> 빨라 빨라.
샤샤.
저 발전기.
가자.
발전기, 발전기. 삼 인용이다. 님들 어디 갔음? <laughs>
도전기 어딨어?
아이, 너무.
아씨, 코 긁고 있는데. 어디 갔어, 쟤? 갑자기 안 보이네.
나 풀렸어. 크. 배에 있다가.
왔어.
어, 뒤에 있다. 뒤에 있다!
아!
또 봤어. <laughs>
아, 너 왜 나만 쫓아와?
내가 흑빙이의 길을 이어받아서.
에? 어, 뭐야?
도망가, 도망가. 저거, 저거, 구, 저거 구해, 저거 구해.
예.
<laughs>
예.
진솔이 저 옆에 있지? 왔다!
왔다고?
나한테 왔다.
빠르다, 빨라.
아, 좋다 좋다.
오케이. 뭐야?
어? 판자 어디 갔지?
아, 여기 있네? 여기 있네? 또 쫓기시네.
판자, 판자 어디 있지? 어, 판자 없네, 여기.
어, 아,
오, 깜짝이야.
몽!
오. 어그로 씹어지네.
<laughs> 들어간다.
이쪽으로 온다고?
응. 나 지금 다리 위로 올라갔다. 정말 열심히 뛰어다니는 사람이야 마주칠 것 같은데. 어, 우리 해낼 거야. 숑.
나도, 나도!
씨발. 숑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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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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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!
그림자 분신술!
나야!
<laughs>
나야!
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.
흑빙이 발전기 돌리고 있나?
어.
음. 안 돌렸다.
약간 일로 왔었거든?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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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왔어! 왔어!
아, 씨발, 또 맞냐? 똑같은 데서 또 맞네.
주변이란 건데, 그러면?
아닌데.
쫓겨.
모르겠다, 죽이는 건지 모르겠지.
저 위에 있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것 같다.
어디 갔을나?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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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온다.
도망가!
어디 갑니까?
도망가, 도망가!
그냥 써버리네?
어. 못 오게 하는 게 있다면서 이거든.
다 했다, 이거.
오케이. 숟가락 얹기.
일 층에 있지, 언니야. 만나다겠다, 그러다.
가자!
가자.
어딨어?
한 방, 한 방 아니겠지?
저기 있네? 오, 우리 쪽으로 오는데? 뭐지? 나한테 오네?
우리 쪽으로 온다고?
날 봤네.
설마 나야 나?
어허?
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다.
그런다!
님이?
나한테 오는 거야?
한 방이잖아.
한 방이다.
아, 나 죽이지 말잖아.
아니, 죽나?
어, 나 죽어.
빨리, 비글비글.
하지 마로요. 다 했는데, 씨.
엥.
야, 빨리 나가자.
알았어.
나가자.
문 열었나?
어.
어.
아이고.
아, 나 문 어디인지도 모르는데.
저 흑빙 죽은 데 뒤에.
둘 다 있어. 아무 데나.
<laughs> 흑빙이 불쌍해.
아,
야, 빨리 나가자. 페이지 따 어디 있는데?
나갔네.
아.
흑빙이 화났다.
아, 나 이제까지 다 살았는데 제이크파크 그 미니퀘스트 하려가니까 갑자기 다 죽었어.
아, 제, 아.
<laughs> 한 번에.